이제. 그러니까 뭐 어때?
그냥 오해하지 말지.
파란색이었거든?
응, 응. 오, 이렇게 생겼어?
대박.
이거 그치?
어머.
어떻게 된 대박.
오, 이런 아, 우와.
아예 너가 이제 끝까지 다 안 나올 때쯤에 뜯어가지고 쓰는 거야.
느낌이 너무 좋은데, 근데?
아, 나 이런 거 처음 봐. 이렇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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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이 냄새 좋아. 어, 이거는 그런 거네?
나도.
언니는 뭐야?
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니까.
응.
아, 너무 좋은데?
음. 음, 어, 어, 이것도 냄새 되게 좋다.
너무 좋아.
원래 있는 핸드크림 되게 비슷한 거.
에, 에, 나 잠깐만, 나 커피 좀 가져와도 돼?
이거 그 냄새야. 바디 판타지 핑크 색깔 향.
아, 응.
그지? 향이야.
봐봐.
안녕하세요. 목 좀 두드려야겠어.
사진 찍으러 왔어요.
이거 왜 이렇게 하얘 보여? 이것 때문인가?
조명. 조명.
오, 대박.
오, 조명 good.
역시 연예인들이 조명 쓰는 이유가 있어. 야, 우리 입 약간 웃으면서 찍을까? 스마일?
응.
그럼 약간 지금 풀어놔야 돼. 아, 에, 이, 오, 우.
아.
하나, 둘, 셋.
대박.
좀 화난 것 같은데?
어, 에반데?
에바야, 에바야.
우리는 정사, 정사세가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으니까.
어. 어, 정자세 안 어울려.
약간 지금 좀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하나, 둘, 셋.
약간 뭐 이렇게 모여야지 더 예쁜 것 같아.
한 번만, 한 번만 모였다가 하자.
아, 머리 뭔가 묶은 게 깔끔하긴 하다. 그치?
너무 길어 머리가.
그러니까 너무 뭐라 해야 되지? 귀신 같다고 해야 되나?
그럼 묶을까 다시?
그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소미 생일 축하합니다.
이게 점액이 점액이 부족하네.
나 십오야.
그러니까 점액이 부족.
옷 갈아입고 립도 바르고 올게요.
네네네. 제가 그래서 최근에 시월 달에 그
음.
엄청 많아.
진짜 세월한 사실 아니잖아.
이건 내가 먹을게, 이거는.
괜찮아. 다른 맛이랑 섞여서 매콤해.
음.
음.
음. 건강해.
아, 그때가 둘이 있을 때가 아니야? 먹고 그냥 잔 거야? 아니, 감튀 개 맛있는데?
응?
감튀.
음. 맛있게 먹더라.
음.
감튀네. 아니, 근데 고기가 미쳤네.
아, 이거 진짜 이게.
너 양파 안 먹잖아.
이런 거 괜찮아.
아, 그래?
그럼 백 점으로 해줄 거야? 아니잖아. 아니, 좀 해주지. 빨리 집 열고. 아직 여덟 시 안 됐어. 근데 왜 가르치는 과목은 짜투리 과목?
어.
어머, 어머. 방금 무슨 표정이었어, 수민아? 거든, 알바를?
응.
친구랑 같이 맨날 이 층에 일 층 꽉 갔거든, 서빙했다고.
음, 누구?
음, 여기. 더 자주인데, 주는 막 이런 거. 말했으니까 중국 갔지. 모누멘트도 빼고.
응.
좀 그때 웜 톤은 있긴 했었다. 그래서 나 약간 갈색 계열이란 말이야.
응. 응.
너 머리 특히 갈색. 너 맵다. 아, 정말 언니 없, 없었으면 어쩔 뻔했다. 하다며. 근데 왜 멈추지 않는 거에, 어, 나, 아니? 않는, <laughs> 많이 안 나. 않는 거에. 수민이 시금치 먹어? <laughs> 그래서 지금 뿜뿜 뻔했어. 음.
케이크랑 이거 귤이랑 꿀까베리랑 버드와이저랑 키티자모.
너 영상 찍고 있어?
응. 응.
너 한번 여기다가 찍어봐. 여기다가 걸치고. 아, 뭐 할라 했는데? 까묵까묵.
음, 맛있네.
맛있어?
응.
아우.
왜? 맥주 먹으면 술 마실 수 있는 거 아니야?
편집 안 하려고.
하지 마. 아니, 해줘. 라고 할 줄 알았지. 해줘! 라고 할 줄 알았지. 나는 트름을 왜 이렇게 잘할까?
소화가 안 되나 봐.
응? 소화가 돼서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약간 오바이트 하기 직전에 하품하듯이
에?
오바이트 나오기 전에 몸에 너무 안 좋으면 하품이 계속 나와.
응, 응. 이게 하품이 아니라 트름인데?
하듯이.
응.
아, 사람 말을 좀 끝까지.
궁금하다고 말하라고.
어, 하듯이 이제 트름을 한다 하면은 위가 뭐 잘못된 거지.
드시. 응. 응. 아?
<laughs> 근데 위가 문제가 있는 거야.
근데 솔직히 나보단 최다원이 트름 더 많이 해. 맥주 먹으면.
아, 소리가 너무 커. 그 다원이는 트름도 크고, 다 듣고 있어?
그치? 응.
소리도 크고, 아, 뭔가 좀 몸이 좀 안 좋은.
응. 최다원 크긴 해.
어, 말해봐.
최소리가. 트름, 그러니까 트름을 당연히 처음부터는 안 하지 않았을까?
아, 어렸을 때 많이 하는 애들 엄청 많잖아.
몇 살 때부터?
내가 그건 어떻게 알아?
<laughs> 아니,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가지각색인데.
다 가지각색이지 뭐. <laughs> 연구해봐? <laughs>
너의 말은, 그러니까 내 말은 보통 하지 않다가 이제 조금씩 크고 청소년기가 되고 그럴 때 <laughs> 하지 않나 그거야.
평균이랄 게 있냐고. 응. 아, 어쨌든 그랬는데 최다원은 가끔 나한테 사과를 해.
응.
너무 크고 길어서.
음.
약간 너 같은 경우는 강하고 짧잖아.
어.
약간 끄 이렇게 하잖아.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근데 최다원은 끄 소리가 많이 크시고 근데 냄새가 난 적은 없어.
응. 응.
트름 냄새가.
근데 냄새 나면은 그거 좀 이수비 생각나.
그 장기를 싹 다, 그- 다 그냥 싸그리 고쳐놔야지. 그거는 대장, 소장, 위장 그냥 그게 일을 제대로 안 하니까 위에서 냄새가 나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떡갈비 냄새, <laughs> 떡갈비 폭탄이 나왔다. 나도 뭐 이렇게까지 나는 나 진짜 그때 눈물이 날 뻔했다니까. 애초에 난 그때 진짜 구역질이 나온 거야. <laughs> 너가 제일 나빠.
아니 근데 왜 내가 내가 뭐가 나 이게 솔직히 짧고 강한 게 낫지 않아?
너가 너무 좋아해.
짧고 굵은 거. 응.
근데 어, 뭐가 낫는 건 없어.
왜?
똑같은 트름이잖아.
근데 수야, 넌 트름 안 해?
아, 하지. 하는데 그게 크게 이렇게 으악하진 않아. 그,
아, 근데 넌 대신 똥을 많이 싼다.
아, 맞아.
하루에 한 세네 번? 네다섯 번.
까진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혜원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너 매운 거 먹으면 나 좀 싸잖아, 솔직히.
아, 많아도 네 번.
너 맨날 나한테 살려줘, 제발.
아니,
<laughs> 제발. 너는 좀 길고 많은.
할 수 있어.
<laughs> 대체 왜 그렇게 하는 거지?
위식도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야.
긴가?
<laughs>
그러니까 위랑 식도가 길어가지고 이게 올라오는 과정까지. 음.
외계인 아니야, 왜?
왜냐면 이것도 웬만한 이 숨이 필요해. 트름할 때도.
적인 거였어?
날숨. 이 날숨이 필요하다고.
음.
<laughs> 왜?
아니, 케이크 한 조각을 몇 입을 먹냐.
아니, 알바야? 알아서 먹기.
조진세야?
<laughs> 알아서 먹기.
아, 속기!
젤리 멀리.
할래말래, 할래말래, 할래말래.
하네, 니도.
음. 음. 난 작은 게 좋아.
나도.
삼십 분 전.
주영, 주영. 네 개 묶음이 유리창 그것도 네 개 묶음. 주영은 안 줘. 왜 안 주냐면은 걔한테 먹는 걸 막 주더라?
음.
고향식 먹어야 돼. 시켜봐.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음. 조금 먹을까?
밤에 먹으면 되지.
나도 약간 주량이 세 병이면 좋겠다.
왜?
딱 애들보다는 잘 먹으면서 조심히 집에 갈 수 있으면서 그 정도는 다 먹으니까 약간 취기는 오르고 아, 이 상태로 집에 가고 싶어. 음,
맛있어.
맛있지.
나.
아, 막 회, 소주. 맛있어, 맛없어? 맛있어, 맛없어?
배가 맛있는 거지.
맛있어, 맛없어?
배가 맛있는 거지.
소주가 없어도 돼?
응.
소주 없이 그러면 회 먹을 수 있어?
아, 근데, 아, 응?
그러니까 평생? 평생? 아, 빨리 대답해봐. 평생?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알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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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당과 당돌의
아니고?
차이를 말해봐. 음. 아, 여기 맛있네.
응. 분위기 괜찮다.
음.
감사합니다.